예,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세종에서 저희 동료 박사들과 같이 우루과이하고 한국 축구를 봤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심지어 점수도 안 나고 0대 0이었는데도 그러면서 느낀 게 한국 축구가 뭔가 달라진 것 같다. 이게 뭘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출판기념회에 제가 왔는데요. 출판기념회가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어? 심지어는 여의도에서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비슷한 생각을 언제 했냐면 어젯밤에 밤늦게까지 좋은 불평등 책을 읽었습니다. 실은 최병천 선생님 발표를 제가 두 번이나 들었고 무슨 논의인지 다 알기 때문에 책은 안 읽어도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읽었습니다. 발표 자료를 준비하고. 근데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도발적인 책이, 데이터에 근거한 책이 이렇게 재밌을 수도 있구나. 그래서 아직 안 보신 분 있으면 꼭 읽어보시라고 제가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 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제가 뒤늦게 발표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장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요. 막 달려갈 텐데 예, 양해해 주시고 제가 말이 좀 빨라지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읽은 책 중에 가장 좋은 책 두 권을 꼽으라면 하나가 좋은 불평등이고 또 하나는 제 관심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반도체 삼국지라는 책입니다. 두 책의 부제가 재밌습니다. 글로벌 자본주의 변동으로 보는 한국 불평등 30년, 글로벌 반도체 산업 재편과 한국의 활로. 글로벌이 중요하다는 부분을 제가 포인트로 강조합니다.
네.
다음 페이지. 이미 발표하신 부분의 가장 핵심적인 표 중에 하나인데요.
네.
여러 가지 쟁점을 제시하셨지만 제가 전적으로 공감하는 것은 우리나라 사회의 문제를 생각하고 해법을 찾을 적에는 일국적인 분석으로 안 된다. 글로벌 요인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이고 앞에 두 책의 부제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 페이지. 한국 경제 발전은 어떻게 보면 기술 혁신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1955년에 우리가 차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이 발음을 조심해야 되는데요. <laughs> 최초로 출발한 차도 있었지만 74년에 본격적으로 수출한 차가 있었고 그런데 그 껍데기는 우리 차였지만 속의 엔진은 미쓰비시 엔진을 계속 수입했다가 조립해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엔진이 들어가려고 노력하기 시작한 게 91년이고요. 이때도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만든 엔진이 돌질 않아가지고. 또 우리 라디오나 흑백 TV 만들기 시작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보면 엄청난 발전을 했는데요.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게 꼭 기술만 갖고 볼 일도 아니고 또 한 차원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제가 속한 KDI가 홍릉에 1972년에 건물을 지어서 개원식을 할 적의 사진입니다. 태완선 당시 부총리, 경제위원 장관, 남덕우 당시 재무부 장관, 곧 이후에 다시 부총리를 하신 분이고요. 외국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곧 젊은 두 사람이 2011년에 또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 경제발전 공유 전파 세미나에 오신 이분이 바로 이분이군요. 여기 같죠. 드와이트 퍼키스라는 하버드대 교수고요. 데이비드 콜이라는 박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한국의 경제 발전을 내 정책적 인물에서 엄청나게 많은 지원을 하고 다시 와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뭐냐면 경제발전론을 가르치고 정책 조언을 해갖고 성공한 사례가 흔치 않거든요. 한국은 그걸 한 사례입니다. 다음 페이지. 옛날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수출 주도형 경제 성장을 했고 제가 66년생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에 신동우 화백이 그린 이런 팜플렛이 있었습니다. 10월 유신 100억 불 수출, 1000불 소득. 그리고 비슷한 게 74년.
엄청 잘 만든 라임까지.
네, 74년에 나온 포스터인데요. 딸아들 구별 말고 둘 만나 잘 기르자인데 그 목표가 1981년까지 우리 1000불 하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림에도 보면 수출 장면 나오고요. 수출을 통해서 그걸 하겠다는 거였고요. 놀랍게도 81년보다 4년 전 1977년에 나온 뭐죠?
우표. 네, 기념 우표.
우표입니다. 100억 불 수출을 달성했습니다. 77년에.
네.
다음 페이지. 이런 사례의 정부의 역할은 사실 굉장히 컸습니다. 1960년 7월에 있었던 서류인데요. 경제장관회의 안건 자료인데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자료입니다. 종합제철건설, 종합제철공장 건설계획이라는 게 66년에 나왔고요. 이거는 대통령 비서실에서 만든 대통령 지시사항입니다. 이거는 우리 자동차 공업해야 된다. 73년에 나왔던 자료입니다. 이걸 우리가 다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1961년에 우리 1인당 소득이 82불, 100불이 안 됐습니다. 근데 50년 후에 우리는 2만 불을 돌파했고요. 3만 불 돌파하고 시점에 대한 것도 책에 다 나오죠. 그리고 수출은 1000배가 아니라 10,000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업 구조가 확실히 바뀌어가지고 제조업이 10%가 안 됐던 게 20% 가까이 갔고요. 그 당시에 평균 수명이 55세가 살짝 넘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55세입니다. 그런데 50년 만에 그게 25살이 더 늘어난 엄청난 변화가 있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많이 늦죠? 이거 복잡한 페이지만 빨리 간단히 넘어가면 1960년대 우리가 수출하던 것은 철광석, 퉁스텐 광석, 원사, 우연탄, 오징어를 수출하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60년대부터 이제 수출주도 성장해서 70년대부터는 섬유도 수출하고 합판도 수출, 가발, 여전히 철광석 그리고 전자를 수출하기 시작했고요.
오징어,
10년 후인 1980년에 드디어 그 중화공업 효과를 봐서 그 철광석을 수출하는 것 대신에 제철을 수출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섬유나 신발 그리고 대 이런 걸 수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섬유.
그런데 90년대 여전히 비슷한 패턴, 80년대, 90년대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2000년대로 들어가서 그 10년 사이에는 엄청난 변화가 보입니다. 뭐냐면 섬유산업, 신발산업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바로 중국의 도전이었고요. 이게 90년대 그래프입니다. 그 이후에도 사실은 큰 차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 제조업이 노동집약적인 제조업에서 자본집약적이고 기술집약적인 제조업으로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거 시간이 없어서 다 할지 모르겠는데 주요국의 제조업은 다 감소하는 추세가 있는데 심지어는 제조업이 중심인 독일이나 일본도 제조업 고용이나 부가가치 비중은 감소하고 있는데 한국은 부가가치 비중은 전혀 감소하지 않았고 고용 비중은 90년을 피크로 해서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그러니까 90년이 중요한 거고요. 그 안에 세부를 보면 부가가치 비중에서도 저기술 제조업의 부가가치 비중은 꾸준히 감소했고 고기술, 중고기술 부가가치 비중은 늘었다는 게 하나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고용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0년을 정점으로 감소하기 시작했는데 그 감소의 핵심은 저기술 제조업 고용 비중의 감소가 핵심이었고 특이한 것은 고기술 제조업의 고용 비중이 늘다가 더 이상 늘지 않습니다. 그건 뭐냐면 고기술 제조업은 기본적으로 자본주의적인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용 문제가 심각해진 거예요. 그게 90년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그래서 아까 저 책에도 인용해 주신 편인데 한국의 제조 고용 비중의 감소 속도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높았다. 87년 정도에서 시작해서 그다음에 90년대에 급격히 떨어졌다. 그런 면에서 97년 외환 위기의 근저에는 90년대의 고용의 위기가 이미 있었다는 것이고요. 비슷한 논지로 2008년의 세계금융위기의 전에는 2005년 정도에 보면 선진국 주요 선진국의 생산성 저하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실물 부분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고 정확히 최 소장님의 지적과 일치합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산업화라는 것을 서구 국가들은 한 100년 동안 했습니다. 근데 대만은 20년 했고요. 우리는 이걸 19년 만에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것은 기술 확산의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혁명 초기에 그 증기기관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데는 1세기가 넘게 걸렸지만 지금 뭐 MRI나 PC나 인터넷 이것은 20년이 채 안 걸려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전 세계적인 사용자가 5천만 명을 넘을 때까지 새로운 기술이 얼마나 걸렸는가. 라디오는 38년 걸렸고 TV는 13년 걸렸습니다. 인터넷은 3년 걸렸고요. 그리고 트위터는 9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 앵그리버드 35일 걸렸고요. 포켓몬고 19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지금 새로 나오는 뮤직비디오, 이건 몇 시간입니다. 몇 시간. 몇 시간 만에 그렇게 빨리 변하는 기술이 큰 요인이라는 것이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과 대만 같은 경우에는 65년부터 90년까지 긴 기간 동안 성장률도 굉장히 높았지만 그 불평등도도 굉장히 낮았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경우에 성공적인 경제적 발전이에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빈곤에서의 탈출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졌는데 이것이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한국이나 대만 같은 작은 나라에 있었던 예외적인 현상이다 생각했는데 제가 틀렸습니다. 중국이 그걸 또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결국 연구개발의 중요성이 커지고 한국도 80년대 이후로 연구개발의 비중이 늘어났으며 그 주도적인 것은 정부가 더 이상 아니고 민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세 가지 패러독스만 말씀드리고 빨리 이제 논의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한국 패러독스라는 것을 과학기술 정책하는 분들이 말씀을 했습니다.
4시 반까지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 GDP 대비 연구개발 투자의 비중이 우리가 한 4%를 넘었습니다. 그 점에서 한국과 이스라엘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종사자 수 1000명 중에 연구자 몇 명인가 하는 숫자에서도 한국은 굉장히 높은 나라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 이스라엘이나 북부의 나라들은 원의 크기가 작습니다. 그러니까 R&D 투자 자체가 작다는 얘기죠. 근데 한국은 굉장히 큰 규모의 R&D를 하면서도 굉장히 모범적인 곳에 들어가 있어서 일본이나 미국이나 독일, 프랑스보다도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역설, 패러독스는 뭐냐면 투입 지표는 한국이 이렇게 연구개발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연구개발의 산출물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된 것인가 하는 게 연구자들의 고민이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솔로라는 성장론 교수가 어떤 패러독스를 얘기했냐면 80년대 후반에 야, 그 컴퓨터 혁명에서 PC가 오피스에 들어가고 집에 들어가고 다 했다는데 생산성 숫자는 달라진 게 없네? 하는 패러독스를 제기를 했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패러독스는 지금도 존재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2005년 이후로 생산성 저하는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게 뭘까 하는 게 이제 연구자들의 고민이고요. 그 다음에 쭉 다 건너뛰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뭐 지나가시고 다 지나가고 맨 아래 두 가지 그림은 뭐냐면 불균등도가 전 세계적으로 개선되어 오다가 80년대 후반부터 전 세계적으로 악화되고 있다. 한국만 그런 것도 아니다. 한 게 하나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일자리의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고, 요약된 표가 최 소장님 책에도 있고 그것보다 더 디테일한 것인데 뭐냐면 중간 정도의 임금짜리가 다 없어지고 있다.
네.
양극화 현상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이제는 생산직이든 아니면
서비스직.
화이트 칼라든 블루 칼라든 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는 업무가 반복적이냐 아니면 비반복적이냐에 따라서 반복적인 모든 업무가 지금 다 사라지고 있다. 화이트 칼라도 위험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그리고 이 양극화가 지역적으로도 심화돼서 부의 편중이 미국에서도 극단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소득의 편중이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중국에서는 인구 이동으로 인구의 편중도 또 굉장히 극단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런 불평등이 그다지 미국보다는 심해 보이지 않는 영국이나 독일을 보더라도 지역 간 편중이 굉장히 크고 그게 시간이 갈수록 더 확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한국 경제를 보면 우리는 노동 생산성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또 노동 소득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그 불평등이 높은 나라, 제 오른쪽 귀퉁이에 있는 나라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노동 생산성의 서비스의 노동 생산성은 제조업의 절반, 굉장히 낮고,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중소기업의 노동 생산성은 대기업의 4분의 1, OECD 국가 중에서도 굉장히 심각한 나라라는 것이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그 노동시장의 이중구조, 비정규직의 임금이 정규직보다 현저히 낮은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생산성 측면에서 보면 우리 제조업의 생산성 증가율은 서비스업보다 굉장히 빨랐는데 지금은 서비스업 수준으로 떨어져 있고, 수준으로 보면 서비스업 노동 생산성은 제조업의 절반밖에 안 되는 심각한 상황이다. 다음 페이지. 이것은 아까 V자 회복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우리 제조업 가동률은 보통 80% 수준을 유지해왔고, 동아시아 위기, 글로벌 외환 위기에 굉장히 떨어졌다 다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최근에 코로나 위기에서도 V자 회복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예전 80% 수준보다는 훨씬 낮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제조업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생산성 증가율에 있어서 한국은 미국보다 훨씬 높은 생산성 증가율을 유지하던 나라였는데 20세기 후반, 21세기 2015년 후반쯤 가면 우리가 미국보다 별로 낮게 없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이제 그 기술 패권에 관한 얘기인데, 이를테면 조선 산업을 보면 유럽이 압도하고 있던 조선 산업을 1차 대전, 2차 대전 외에는 유럽이 80%를 먹고 있다가 후발국인 일본이 1965년에 1등이 되고 그것보다도 후발국 74년에 시작한 한국이 99년에 1등이 됐는데 지금은 중국이 우리를 물량면에서는 압도해서 2010년에는 1등입니다. 가격으로는 아직 우리가 1등입니다. 비싼 데를 우리가 많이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사회적인 문제가 이야기가 되는데, 이를테면 미국이 제조업을 잃으니까 러스트벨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회가 붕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제가 뭐냐면 트럼프 현상, 브렉시트 현상이 다 어디서 나타났는지, 이게 제조업이 붕괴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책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제가 너무 많이 시간 잡아먹으면 안 되니까 이게 나중에 말씀드리고 맨 마지막으로 가주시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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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포항제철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산업단지 이거 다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계속 지나가 주시죠. 그런데 우리 이제 뭔가 우리가 잘 못하는 서비스업에서도 뭔가 잘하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외국 사람들한테 할 때, 여기 잠깐. BTS만 보지 말고 블랙핑크. 그 다음 페이지. 그리고 한국의 차가 이제는 우리 포니는 이탈리아 디자인을 그냥 수입한 차인데 이제는 우리 디자인의 차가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그런데 여전히 월드뱅크에서 낸 9월 달에 Global Outlook에는 하방 위험이 굉장히 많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이를테면 지정학적인 갈등, 스태그플레이션, 에너지 식량 위기, 사회적인 어떤 연대의 붕괴, 뭐 여러 가지 왠가 도전을 마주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 성장에 굉장히 좋은 배경이었던 무역, 투자의 어떤 개방성도 지금 사라지고 있다. 다음 페이지. 이런 게 굉장히 부정적인 요인 반면에 우리나라 글로벌 혁신 인덱스는 세계 10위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죠. 정보통신기술 발전지수는 2010년부터 우리 계속 1등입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죠. 제가 KDI 국제개발협력센터에서 이렇게 개발도상국 공무원들하고 강의를 많이 하고 또 국제회의를 많이 하고 하는데 이것은 중남미 개발은행의 분이 만든 자료입니다. 한국은 글로벌 리더다. ICT에서는 리더고 뭐 굉장히 많은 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5G 상업화도 제가 제일 먼저 했고 맨 마지막에 보면 세계를 이끄는 이 분야의 기업들이 다 한국에 있다. 그러니 한국과 협력하고 싶다. 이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두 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추천을 했는데 하나 큰 차이가 있는데 반도체 삼국지 때문에 논쟁이 있다는 얘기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좋은 불평등은 제 동료들도 그렇고 뭐 제 아는 분들도 그렇고 부글부글합니다. <laughs> 마지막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저는 그게 이 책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적폐 경제학 대 환경변화의 경제학을 보면서 제가 마음이 사실은 불편한 게 약간 적폐 경제학 <laughs> 하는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차이를 부각시키신 것 같고 그 과정에서 경쟁력 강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런데 경쟁력 강화가 쉬운 게 아니고요. 그리고 성경륭 이사장님도 강조하셨지만 통합과 혁신이 쌍두마차인데 저희가 그걸 굉장히 오랫동안 잊었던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성장 우선론으로 군대를 완전히 내팽개친 적도 있고요. 지금은 분배가 중요하지 성장은 조금 포기해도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도 나오는데 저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쟁력 강화도 쉬운 거 아니고요. 경쟁력 강화가 중요하기 때문에라도 우리 불평등 문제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된다는 생각이 아마 최병천 소장님의 말씀인 것 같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면서 이 논쟁이 불필요한 논쟁이 아니라 더 많은 논쟁을 더 길게 깊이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한번 세종에서 모셔갖고 저희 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